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12사도와 함께 산에서 내려가 평지에 서시니 그분의 제자들이 많은 군중을 이루고 온 유다와 예루살렘 그리고 티로와 시돈의 해안 지방에서 온 백성이 큰 무리를 이루고 있었다. 예수님께서 눈을 들어 제자들을 보시며 말씀하셨다. 행복하여라 가난한 사람들, 하느님의 나라가 너희 것이다. 행복하여라 지금 굶주리는 사람들, 너희는 배부르게 될 것이다. 행복하여라 지금 우는 사람들, 너희는 웃게 될 것이다. 사람들이 너희를 미워하면 그리고 사람의 아들 때문에 너희를 쫓아내고 모욕하고 중상하면 너희는 행복하다. 그날에 기뻐하고 뛰놀아라. 보라, 너희가 하늘에서 받을 상이 크다. 사실 그들의 조상들도 예언자들을 그렇게 대하였다. 그러나 불행하여라 너희 부유한 사람들, 너희는 이미 위로를 받았다. 불행하여라 너희 지금 배부른 사람들, 너희는 굶주리게 될 것이다. 불행하여라 지금 웃는 사람들, 너희는 슬퍼하며 울게 될 것이다. 모든 사람이 너희를 좋게 말하면 너희는 불행하다. 사실 그들의 조상들도 거짓 예언자들을 그렇게 대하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하느님의 복동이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오늘 예수님께서 참된 행복의 말씀을 선포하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고 있는 세상 사람들의 생각하는 행복과는 거리가 있어 보입니다. 우리가 행복하려면 첫 번째 조건이 금수저 집안에 태어나야 돼요. 네, 그리고 저기 태어나 보니까 젠슨 황 집안이거나 아니면 또는 뭐 빌 게이츠 집안이거나 이렇게 태어나 보니까 이재용 집안에 태어났다. 그러면 금수저이기 때문에 평생 먹고 살 걱정은 안 하잖아요. 그것만 해도 큰 이제 좋은 어떤 환경이라고 할 수 있죠. 근데 두 번째 조건이 더 중요한데, 두 번째는 인성에 관련된 건데, 예를 들자면 그런 거죠. 성공하려고 하는 노력, 시도, 그리고 그것이 성취하고 그래서 자기 자신이 성장하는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루고자 하는 뜻을 다 이루면서 사는 거예요. 이게 정말 행복인 거죠.
그래서 마쓰다 고노스케라는 일본 경영자가 있죠. 이분이 흙수저 출신이었어요. 그래서 본인이 그럼에도 행복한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는 근거를 세 가지를 댑니다. 본인이 가난하게 태어났기 때문에 굶어 죽지 않기 위해서 굉장히 열심히 살았다는 거예요. 성실하게 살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부지런함이 몸에 이렇게 그냥 체득됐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부지런하게 살면서 성장해 간 거죠. 또한 그는 초등학교도 제대로 나오지 못했기 때문에 그냥 내가 무식하다는 걸 알기 때문에 뭐 이렇게 배우려고 하는데 창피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늘 배움에 굶주렸고 누구에게든지 물어보고 부끄러워하지 않고 그러면서 지식과 지혜가 이렇게 날로 더 풍요로워진 거죠. 그렇게 성장해 간 거죠. 마지막으로 그는 열악한 그런 상황임에도 더 추가해서 병약한 몸을 갖고 태어났어요. 그러니까 어렸을 때부터 건강관리의 중요성을 알아서 이렇게 생활 방식을 건강하게, 먹거리를 건강하게, 항상 운동을 이렇게 하면서 나이 들어서까지 이렇게 건강한 몸을 지닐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환경에서 태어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행복이라고 하는 것이, 진정한 행복은 우리가 성장하는 데 있다는 거죠. 성숙하는 데 있다는 거죠. 성공하는 삶, 성취하는 삶을 살아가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1독서의 예레미야 예언자는 그러한 삶에 대해서 복되다고 얘기합니다. 주님께 의지하는 사람이 복되다, 주님께 신뢰하는 사람이 복되다, 이렇게 얘기해요. 근데 여기서 말하는 복은 히브리어로 바라크라고 하는데 무릎을 꿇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에서 말하는 복은 하느님 앞에 무릎 꿇는 거, 그걸 복이라고 한다는 거예요. 하느님 앞에 무릎 꿇는다고 하는 것은 하느님께 기도하는 거죠. 그러니까 기도하는 것 자체가 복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하느님과의 이러한 관계가 있다는 거죠. 여러분들은 하느님과 어떤 관계가 있으시죠? 여러분들 하느님 앞에 무릎 꿇으시고 기도하시는 거는 여러분이 하느님과 어떤 관계에 있다는 걸 드러내는 거예요. 하느님 우리 아버지시라는 거죠. 여러분은 무슨 수조예요? 신수조인가요? 여러분들은 하느님을 이렇게 물고 태어나신 분인가요? 그래서 하느님께 무릎 꿇는 것 자체가 이렇게 겸손하게 순종하려고 하는 태도를 갖추는 것 자체가 복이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뭘 주실 건가, 이거는 중요하지 않아요. 그냥 우리가 하느님의 이러한 사랑과 은총 안에 태어났고 존재하고 또 그래서 하느님께 무릎 꿇고 순종하려고 하고 겸손하게 자기를 낮추는 거를 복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복에 반대되는 것은 저주와 불행은 교만한 거죠. 하느님 앞에 무릎 꿇지 않고 자기가 하느님이 있네, 아니면 사람이나 세상이 영원한 생명과 행복을 주겠거니 하고 믿고 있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사람들 중에 이렇게 세상에 성공한 사람들 중에 우리가 저 사람 행복하다 싶은 사람 중에 교만한 사람들이 있잖아요. 어때요? 그 사람 곁에 가고 싶어요? 엄청 잘난 척하고 엄청 이렇게 우리를 깔보면서 무시하고 말 한마디 한마디가 아주 재수없이 말하는 그런 사람들, 여러분 가까이 하고 싶어요? 그런 사람들이 행복하다 말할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이런 그 교만한 사람들은 하느님 앞에 무릎 꿇고 겸손하게 순종하려고 하는 많은 사람들을 혼란에 빠지게 하죠. 저 사람 분명히 복받은 사람인데 왜 이렇게 교만해? 이렇게 주위 사람들이 남아나지 않겠죠. 다 떠나가겠죠. 그 비슷한 부류들끼리만 어울리게 됩니다. 그런 것을 제1독서 예레미야 예언자가 우리에게 참된 행복에 대해서 또 불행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복음도 마찬가지죠. 예수님께서 행복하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이 신약 성경은 그리스어로 쓰여졌잖아요. 여기서 말하는 행복은 구약의 이 바라크랑 또 다른 의미를 갖고 있는데 마카리오스라고 합니다. 세례명 중에 마카리오가 있잖아요. 그 마카리오스라는 뜻은 이 접두사 이 마자가 들어가면 그 크다란 뜻이에요. 위대하다란 뜻이에요. 인도 유러피안 어족이라고 하죠. 그 아리안 계통의 사람들이 쓰는 말, 유럽 사람들이 쓰는 말하고 인도 사람이 쓰는 말이 다 어원이 같은데 거기에서 마자가 들어가면 마하 이러면 이제 크다는 뜻이에요. 마하트마 간디 그럼 뭐예요? 위대한 영혼 간디 이렇게 말하는 거죠. 마하 그러면은 굉장히 속도가 빠른 걸 뜻합니다. 큰 속도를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위대하고 완전하고 탁월한 거, 그거를 말할 때 접두사를 마하를 쓴다는 거죠. 근데 그 뒤에 카리오스는 은총을 말해요. 그러니까 마카리오스 그러면 어떤 거예요? 위대한 은총, 완전한 은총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인간이 주는 그런 축복이나 행복이 아니라 이 세상에서 구할 수 있는 게 아니라 하느님이 주시는 은총을 말해요. 그래서 영원한 생명을 말합니다. 영원한 행복을 말합니다. 그게 마카리오스예요. 행복하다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런 사람들이 가난한 사람들, 굶주린 사람들, 우는 사람들, 복음의 진리 때문에 고난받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이들이 이렇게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큰 은총을 베푸시는 사람들인데, 왜냐하면 그들이 이제 하나님께 무릎 꿇고 기도하기 때문에 그런 거죠. 하나님께 무릎 꿇고 기도하는 것, 그리고 고난과 역경과 시련을 극복해내는 것, 그러면서 성장하는 것, 성장의 길로 이끌림을 받는 것, 그렇기 때문에 복되다, 마카리오스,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다, 이렇게 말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늘 살아가면서 우리가 하나님 집안 사람들이잖아요. 하나님의 가족들이잖아요. 자녀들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성장하고 이렇게 성숙한다고 하는 것은, 우리의 뜻을 이룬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닮아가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닮아갈 수 있게 됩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죄로부터 구원하시고자 기꺼이 이 세상에 이렇게 사람으로 오셨고, 우리의 허다한 죄를 당신의 십자가에 지시고 죽으시고, 그리고 3일 만에 부활하십니다. 그러니까 그분의 부활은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죄를 씻고 죽음의 세력을 물리쳤음을 우리에게 드러내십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하느님의 집안 사람으로서 예수님을 통해서, 하느님의 맏아들이신 독생자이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도 예수님의 제자로서 고난과 역경과 시련 중에 무릎 꿇고 기도하면서 겸손하게 순종하려고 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점점 더 누구를 닮아가는 사람들이 돼요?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들이 되는 겁니다. 이게 영원한 행복입니다. 우리 앞에 그 길이 항상 이렇게 펼쳐져 있습니다. 잠시 눈을 감고 묵상하겠습니다.